무더위 속에 보름이 넘도록 비가 내리지 않아 농촌에서는 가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식수원마저 말라붙어 무더위와 함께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유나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폭염에 마을 주민들이 생활용수로 사용하는 계곡물과 샘물이 말라붙었습니다. 소방차가 마을 상수도 탱크에 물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한 번에 3,000리터가량을 채우지만 피서철 관광객이 늘면서 물 사용량이 늘어 하루면 바닥이 납니다.
아침 저녁으로 저희들 119 지역대에 연락을 하시고 저희들은 이제 하루 2회씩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하고 있습니다.
근처 펜션과 식당 등 6가구는 지난 주말부터 마을 아래쪽 계곡물을 길어다 쓰거나 비상급수만 기다리는 실정입니다.
받은 거 가지고 이제 끓이고 우리가 씻고 세수하고 하자면 큰 물로 내려가야지.
씻는 거는 손님들도 전혀 못 씻고 이제 그냥 물을 떠다가 잡수고 이러니까 예, 너무 불편해 하세요.
지난달 19일 이후 17일 동안 영서 남부지방에 내린 비의 양은 4mm에 불과합니다. 연일 계속되는 폭염에 오랫동안 비까지 내리지 않아 생활용수가 부족한 농촌마을 주민들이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원주기상대는 이번 주말 원주를 비롯한 영서지방에 10에서 20mm가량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MBC 뉴스 유나은입니다.